살에 만난 고양이와 바베큐 삼겹살은 전혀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 조합입니다. 하지만 길고양이들에게 바베큐 삼겹살을 먹여주면 고양이들은 삼겹살을 맛있게 먹으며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길고양이들도 소중한 생명이라는 메시지와 사랑과 배려로 세상을 더 따뜻하게 만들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드디어 길고양이들과 함께 바베큐 삼겹살을 먹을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는 길고양이들을 불러 모아 삼겹살을 먹여주었습니다. 길고양이들은 처음에는 삼겹살을 먹는 법을 몰라 어리둥절했지만 금세 삼겹살을 맛있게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삼겹살의 고소한 맛에 푹 빠져들었습니다. 사람은 길고양이들이 삼겹살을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며 흐뭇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삼겹살의 힐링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다음과 같은 방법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좋아하는 삼겹살을 먹으면 맛과 향으로 인해 기분이 더 좋아집니다. 또한 좋아하는 삼겹살은 우리에게 추억과 행복을 떠올리게 하여 마음의 안정을 줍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삼겹살을 나누면 그 음식은 더욱 특별한 의미를 갖게 됩니다. 바베큐를 나누는 것은 친밀감을 형성하고 사회적 관계를 강화시켜줍니다. 정성껏 만든 음식은 맛도 좋지만 그 안에 정성과 사랑이 담겨 있어 더욱 힐링 효과가 있습니다. 직접 음식을 만들어 먹으면 요리하는 과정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여유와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바베큐 삼겹살은 우리의 삶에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부분입니다. 음식을 통해 맛과 향, 정서적 안정, 건강 증진 등 다양한 힐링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